오, 너 쓸만한 물건을 많이 가지고 있네.
<laughs> 다 위대한 과학의 힘이지. 어때? 남은 거 다 줄 테니까 봉사활동 그만하게.
이런 거래는 해본 적이 없어서 나도 고민이 좀 되네. 그래도 확실히 네 제안은 매력적이니까 너 하는 거 봐서 교장 선생님께도 잘 말해줄 수 있고. 에?
디노, 문제가 생겼어. 토마토가 전부 괴물로 변했어. 좀 도와.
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?
교장 선생님.
어? 태오군! 봉사활동을 하랬더니 학교를 쑥대밭으로 만들다니요!
그게 아니라.
원예부의 채소밭을 줄여달라는 불만 신고가 많긴 했지만 이래서는 원예부가 아예 없어질 지경이에요!